두 유리수 AB에 대하여 A의 절대값은 B의 절대값의 4배이고, 그럼 B의 절대값의 4배이고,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네. 두 수 A와 B가 나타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16. 그러면 A가 있고 뭐 B가 있다 치면은 뭐 이렇게 되어갖고 이게 16이라는 뜻이네. 거리가, 그죠? 거리가 16. 그래서 절대값 A 플러스 절대값 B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수 중에서 가장 큰 수 그랬죠, 그죠? 자, 이거 좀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이거. 왜냐하면 음수 양수일 때가 있고 양수 양수 음수 음수 이렇게 될 때가 있네. 제일 먼저 자, 이 0을 해갖고 B가 여기에 음수를 합시다. B가. 그럼 A는 양수일 거잖아요. 그죠? 자, B의 거리는 이렇게 되죠. 이게 B의 거리죠. 이게 곧 나타나는 이거 절대값 B죠. 맞죠? 이것의 4배가 되잖아요. A가. 그 4배가 되려면은 이렇게가 되겠죠? 1개, 2개, 3개, 4개. 자, 이런 식으로 가야지만이 이것이 이만큼이 A가 되겠죠. 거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A고. 자, 이런 식으로 표시되겠네. 자, 이 경우는 요까지가 얼마입니까? 거리가 A하고 B 거리 16이랬죠. 여기까지가 16. 그럼 이 16은 그냥 요거 더하기 요거네. 그죠? 이 거리하고 이 거리를 더하면은 그냥 답이 되죠. 여기서의 답은, 그죠? 이렇게 되고 그냥 16이 딱 되어버리잖아요. 거리가. 요거는 간단하네. 그죠? 자, 두 번째. 자, 여기 있고, 이번에 B가 양수라. B가 양수면은 B의 거리는 요거 절대값은 B가 요거 될 거리가. 그럼 요거와 똑같이 음수 쪽으로 A가 가려면 하나, 4배니까 둘, 셋, 넷 딱 가야지만이 여기가 A가 되고, 그죠? 이게 같다. 네. 자, 그래서 이만큼 거리가 요 A의 거리가 되잖아요. 그죠? 자, 근데 B하고 A 거리 바로 하나 나오죠? 뭡니까? 이만큼, 이만큼. 그냥 16이잖아요. 이만큼이. 16이잖아요. 그냥. 그죠? 그래서 요것도 A의 절대값 더하기 B의 절대값은 16이 됩니다. 자, 이제 16 아직 동일이네. 그죠? 그 다음 세 번째.
이번에는 양수일 경우에 해보세요. 두 수다. 그래 되고 여기가 0일 거잖아요. 그죠? 양수가 되면은 A가 B 거리보다 4배가 돼야 되니까 B가 작죠. 그죠? B가 이쪽 위치하네. 그럼 B까지의 거리가 요거죠. 요게 B까지 거리잖아요. 자, 조심해야 되죠. A 거리는 여기서도 시작되죠. 그럼 4개가 되려면 여기서도 이렇게 되죠. 1개, 2개, 3개, 4개 이렇게 가야지. A 거리는. 그래야 이게 A 거리잖아요. 이게 A. 됐죠? 근데 이 거리가 얼마랬죠? 이만큼이 얼마랬죠? 이만큼이 16이죠. 그럼 저 한 동가리는, 이 하나는, 이 한 개는 16의 3분의 1을 차지하네. 그죠? 그러면은 한 동가리는 3분의 16이네. 3분의 16씩이네. 이렇게 되면 3분의 16. 이해됐습니까? 저, 이렇게 되네. 그럼 여기가 하나의 3분의 16, 3분의 16, 3분의 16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조심해야 되죠. 자, 이거 절대값 A의 값은 얼마가 됩니까? A는 요겁니다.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죠, 요거. 그죠? 여기서까지죠, 여기서까지. 자, 3분의 16이 몇 개입니까? 3분의 16 곱하기 4가 되죠. 자, B의 거리는 그냥 3분의 16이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3분의 4, 6, 24, 64 되고, 됐죠? 그래서 A의 절댓값 더하기 B의 절댓값은 3분의 64 더하기 3분의 16이 되죠. 그래서 3분의 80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네 번째. 이게 더 크죠, 지금? 자, 음수일 때도 있죠. 자, 음수일 때 절댓값 A가 더 크잖아요. 그럼 음수가 더 멀리 가 있어야지. 그래서 B가 어차피 요거 이쪽에 와 있어야 돼. 이 거리는 이만큼이라. 이게 B의 거리라. 자, 그 다음 또 조심해야 되죠. A의 거리는 이게 4배는 여기서 출발하죠. 하나, 둘, 셋, 4개. 이만큼이 A 거리잖아요. 이만큼이.
그죠? 그리고 여기가 A가 되고, 이렇게 표시됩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까지 거리가 뭡니까? 16이잖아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16 곱하기 3분의 1을 하게 되면은 한 동가리 크기는 3분의 16이 되죠. 그죠? 그래서 저 A는 좀 똑같이 나오죠. A는 3분의 64가 거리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절대값 B는 3분의 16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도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의 값은 3분의 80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가장 큰 걸 찾으랬죠. 3분의 80이 됩니다. 3분의 80.